YouTubeGeographic.
구글 계정 정보를 변경하지 않고 채널 이름과 프로필 사진을 쉽게 변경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변경은 이번에 업데이트된 내용입니다. 우선 피씨에서 바꾸는 법은 유튜브 스튜디오에 접속을 하신 다음 좌측 맞춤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단의 기본 정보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신의 채널명이 보이게 되고요. 채널명 옆에 연필 표시를 누르게 되면 수정하실 수가 있어요. 프로필 이미지 변경은 기본 정보 탭 옆에 브랜딩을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사진, 프로필 이미지를 변경하실 수 있게 보이실 거예요. 모바일에서는 우측 상단에 내 계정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내 채널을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채널 수정을 눌러주세요. 채널명 옆에 연필 표시를 누르게 되면 채널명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상단에 사진기 표시를 누르게 되면 프로필 이미지 변경이 가능해요. 여기서 변경한 유튜브 채널 이름 및 프로필 사진은 유튜브에서만 적용이 돼요. 변경된 정보는 몇 분 정도 소요된다는데 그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E Z.